우리 아이를 위한 건강한 치아 습관. 2in1 스노우버디 저불소 거품 치약. 실내에서는 양치로, 야외에서는 가글로. 편하게 어디서나 치아 관리. 부드러운 미세 거품으로 칫솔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세정. 야외 활동 시에는 가글로 사용 가능. 충치 예방을 위한 저불소 함유는 물론 합성 보존제, 합성 항균제 무첨가. 천연 유래 감미제 사용으로 더욱 안심. 여기에 자연 유래 성분 함유는 물론 전성분 공개로 건강한 구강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가글처럼 부드럽게 헹궈도 오케이. 치약처럼 개운하게 양치해도 오케이. 휴대용 타입으로 우리 아이 가방에도 쏙. 시원 상쾌 민트향, 달달한 딸기향 두 가지 타입. 양치 후 과일 고유의 맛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어요. 소중한 우리 아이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치약. 이젠 2in1 스노우버디 거품 치약.